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꼭 나오는 이런 댓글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댓글 속 알고리즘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저는 알고리즘에 대해 간단하게 딱 세 가지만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알고리즘입니다. 너무 지루하지 않게 간단하고 짧게 설명을 해볼 텐데요. 알고리즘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컴퓨터가 복잡한 일을 하는 것을 떠올리는데요. 사실 알고리즘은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가정을 해봅시다. 어떤 사람이 사과를 들어올리겠다는 지시를 하고 실제로 들어올린다면 이것이 알고리즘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즉, 알고리즘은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지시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고리즘의 조건은 간단한데요. 유한한 시간 내에 최소 한 개의 결과를 가지며 지시가 명확해야 하고 외부의 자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유튜브 알고리즘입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알고리즘이란 유튜브 에이아이인 유튜브 봇이 시청자에게 알맞은 영상을 추천해주는 것입니다. 유튜브 기본 창에 뜨는 이런 화면에 무슨 영상이 뜨시나요? 가끔 전혀 관련이 없는 영상이 떠서 들어가 보면 댓글에 오늘도 알 수 없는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이 영상으로 끌고 왔다. 아무도 이 영상을 검색해서 들어오지 않았다. 이런 댓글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튜브 봇이 사용자의 기록과 유사하고 적합한 영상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미래 기술에 해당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권사님이 저희에게 항상 하시던 우리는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를 기억하시나요? 실제로 에이아이는 지금 우리 생활에 또는 미래 생활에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단순히 컴퓨터에 적용되는 알고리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 생활에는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에 알고리즘이 작용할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